견쇄, 흉쇄, 견흉관절, 관절와 상완관절, 이게 네 가지가 모여있는 공간이에요. 여기를, 이 공간을, 이거를 이제 통틀어서 어깨 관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관절은 뼈와 뼈가 맞닿아 있는 부분에서의 움직임을 일으킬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팔을 위로 드는 동작, 그 다음에 팔을 아래로 내리는 동작에 관련되어 있는 해부학 관련된 이야기들을 조금 한번 해볼게요. A, B, C, D 다양한 케이스에 있는 회원님들의 뭐 예를 들어서 보상 패턴이 다 다르게 나왔다. 그러면 접근하고 운동하는 게 다 달라야 됩니까? 여기서 이제 근본적인 질문이 나오는데, 재활학과 가면 다 똑같은 운동하고 있어요. 다. A, B, C, D가 다 다른데 운동은 왜 다 같이 하냐는 거예요. 난 근데 거기서부터 이제 이해가 안 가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면 다 같이 모아서 운동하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이제 그때도 했었죠. 제가 아주 기초적인 거부터 한다고 그때 해가지고 대퇴골도 제가 다, 그 영상을 다시 보니까 아주 처음부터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아주 기초적인 거부터 시작해서, 우선 그 어깨 관절은 복합 관절이에요. 근데 관절의 정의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관절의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요, 뼈하고 뼈가 맞닿는 부분을 관절이라고 그래요. 근데 보통 이 뼈와 뼈가 맞닿는 부분에 뭐가 있죠? 연골이 있죠. 그래서 실제로 관절은 뼈와 뼈가 맞닿는 부분에 연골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그 관절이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뼈와 뼈와 맞닿는데 연골이 없으면 관절이에요? 관절 아니에요? 관절 아니다. 관절 아니죠. 관절 아니고 이걸 그래서 가상의 관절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가상의 관절이 여기 어깨 관절이 하나 포함되어 있어요. 네, 가상의 관절이 하나 포함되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게 견흉관절이에요. 흉은 갈비뼈고 견은 날개뼈고, 날개뼈와 가, 갈비뼈 사이에 있는 공간에는 요게 없어요. 연골이. 연골이 없고 다 뭐가 채워져 있습니까? 이 연골의 역할을 누가 대신해요? 근육이 다 대신하고 있죠. 근육이. 근데 인간의 몸에 가상의 관절이 하나 더 있어요. 가상의 관절이 하나 더 뭐가 있습니까? 이거 그냥 이거는 지식, 그때 제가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장흉신경은 전거근을 지배하는 신경이기도 하지만 감각신경이 없는 신경이다. 그러면서 재미난 이야기로 비복신경은 운동신경이 존재하지 않고 감각신경만 존재하는 신경이다. 그렇게 얘기했었던 거 있는데 이것도 비슷해요. 재미난 게 하나 있어요. 가상의 관절이 하나 더 있는데 뭐가 있냐면요, 두개골 있죠. 이렇게 두개골 위에 경추, 경추 일 번이 여기 받치고 있죠. 이거를 경추 일 번을 뭐라고 합니까? 이걸 아틀라스라고 하죠. 그 다음에 경추 이 번을 받치고 있어요. 이걸 에이시스라고 하는데, 재미난 건데 경추 일 번과 이 번 사이에 여기 연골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laughs> 두개골과 경추 일 번 아틀라스 사이에 연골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여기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후두하근, 하근이 이 역할을 다 대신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엄청 중요해요. 여기도 들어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항상 턱 들어 목 뒤로 젖히라는 얘기 많이 하죠. 음, 근데 제가 턱 들어 목 뒤로 젖히라는 얘기 할 때 그 전에 항상 무슨 얘기를 합니까? 눈을 천정을 보고 턱을 들어 목을 뒤로 젖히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눈을 천정으로 보면 시신경이 먼저 자극이 되잖아요. 그럼 후두하근이 먼저 활성화가 돼요.
그래서 천정을 보는 후두하근이 활성화돼서요, 턱을 들어 목을 뒤로 젖히기가 편해져요. 그 다음에 시선을 오른쪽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후두하근이 오른쪽으로 보는 근육을 활성화시켜요. 그래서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기가 편해져. 그러니까 이것도 재미난 부분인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가상의 관절이 있는데 지금 이 견흉관절이 가상의 관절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일 번 날개뼈와 갈비뼈 사이에 있는 공간, 그 다음 두 개, 두 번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쇄골하고 흉골 사이에 있어요. 이, 이거를 뭐라고 하면 흉쇄 관절입니다. 쇄골, 여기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게 쇄골하고 흉골 사이에 있는 공간이 이것도 관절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날개뼈와 상완골 사이에 있죠. 이걸 뭐라고 합니까? 관절와 상완관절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쇄골하고 날개뼈 사이에 있는 공간이 있죠. 이거를 관절. 이렇게 해서 네 가지 관절이 모아져 있어요. 견쇄, 흉쇄, 견흉관절, 관절와 상완관절. 이게 네 가지가 모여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를, 이 공간을, 이거를 이제 통틀어서 어깨 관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관절은 뼈와 뼈가 맞닿아 있는 부분에서의 움직임을 일으, 일으킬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팔을 위로 드는 동작, 그 다음에 팔을 아래로 내리는 동작에 관련되어 있는 해부학 관련된 이야기들을 조금 한번 해볼게요. 팔을, 팔을 들거나 팔을 아래로 내릴 때 뼈가 움직입니까? 안 움직입니까? 뼈가 움직여야죠. 그러면 팔을 위로 들 때 견쇄, 흉쇄, 관절와 상완관절, 견흉관절에 있는 뼈들이 다 움직여야겠네. 그죠? 다 움직여야 돼요. 전부 다 움직여야 돼요. 거기서 하나라도 움직이지 않으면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팔을 위로 들었을 때, 팔 위로 들었을 때 뼈의 움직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아까 뭐였죠? 관절와 상완관절, 그 다음에 견쇄, 흉쇄, 견흉관절. 팔을 위로 들면 상완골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된 겁니까? 굴곡된 거죠. 굴곡. 굴곡. 그 다음에 팔을 위로 드는 방법이 또 하나 또 뭐가 있다고 그랬죠? 외전 외전 시켜가지고 드는 방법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팔을 위로 들었을 때는 상완골에 굴곡이 일어나거나 이게 일어난다고 그랬어요. 아, 그리고 그때 이거 제가 설명드렸죠. 해부학에서는 사지말단이 원위부에서 근위부로 가까이 오는 게 굴곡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팔을 들어 올리는 게 굴곡인 건 조금 이상한데 왜 이렇게 벌어졌다고 그랬죠? 해부학, 네, 해부학을 할 때 시체를 여기다 놓고 해부했기 때문에 대자로 뻗은 상태에서 시체를 해부했었으면 이게 굴곡이 됐었을 때 차려신 상태에서 해부학을 해서 얘가 이제 굴곡이 된 거예요. 약간 헷갈리긴 하는데 어차피 뭐 용어만 바꾸면 되니까. 그래서 팔을 천정으로 들어 올릴 때는 어떻게 됩니까? 외전 외전 굴곡하면은 이제 이 동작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견쇄관절의 움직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견쇄관절. 견쇄관절은 팔은 위로 처음에 드, 들었을 때 상완골, 아니, 상완골은 외전 외전 굴곡이 된다. 근데 쇄골은 어떻게 됩니까? 오이씨. 네. 거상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뒤집혀 상방회전이 일어나요. 그래서 견쇄관절의 입장에서 쇄골은 거상이 일어나고 상방회전이 일어나요. 근데 거상과 상방회전이 만약에 안 일어났다고 세봅시다. 상완골은 위로 올리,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쇄골은 거상과 상방회전이 안 일어났으면 팔 들어 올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네. 보상 패턴 만들어가지고 들어 올릴 수 있죠. 그 다음에 흉쇄관절. 얘는 움직이지 않죠. 흉골은. 흉골은 거상, <laughs> 이거 거상 되면 위로 올라, 위로 올라오는 건데.
그래서 흉골은 움직이지, 어, 너 이거 지금 생각도 못했네. 흉골은 움직이지 않, 흉골은 근데 움직이죠. 흉골은 뼈 세 개가 모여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흉골은 뼈 세 개가 움직이, 세 개가 모여 있는 부분인데요. 팔을 들어 올릴 때는 주도, 주도적으로 역할을 하는 것 같진, 주도적으로 역할은 하진 않아요. 견흉관절과 얘가 이제 제일 중요한데, 견흉관절, 날개뼈 있잖아요. 날개뼈는 어떤 움직임을 가져갑니까? 팔을 위로 들어 올렸을 때. 어, 거상됩니다. 거상. 그 다음에 또 뭐가 일어나죠? 상방회전. 그 다음 후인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후인하고 상방회전이 같이 일어나면 이걸 뭐, 어떤 움직임이 일어났죠? 이걸 후방경사라고 그러죠. 그래서 상완골의 입장에서는 굴곡, 외전, 외회전이 일어나고, 쇄골의 입장에서는 거상과 상방회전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견흉관절에서 날개뼈 입장에서는 거상, 상방회전, 후인이 일어납니다. 그 이거를 이제 기본적으로 보면, 보면 되는데, 제가 말을 설명해 놓은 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가서 이거를 뼈가 움직임으로 상완골의 외전이 이게 외전이죠. 그 다음에 이게 외회전이죠. 그 다음에 팔이 위로 들어 올려지는 게 이게 굴곡이죠. 네.
굴곡이랑 외전 외회전은 다 그냥 굴곡만으로도 들어지고 외전 외회전으로도 들어지고 하는 건가요?
네. 네네. 그러니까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경부고속도로 타고 한 방에 내려가는 방법이 있고 강원도 갔다 내려가는 방법이 있는데 결국엔 똑같이 가잖아요. 근데 그거의 차이인 것 같아요. 굴곡만 하면요, 외전 외회전 없이 올라가죠. 네. 그래서 요가 잘하시는 선생님들 중에 과정을 보지 않고 형상만 보잖아요. 그럼 저게 회전근개 근력으로 아사나를 만든 건지 아니면 저게 회전근개 근력으로 만든 건지 이거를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를 저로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이거를 보면은 제 팔을 여기서 잡아가지고 이렇게 돌리잖아요. 이게 돌리잖아요. 이 팔을 잡아가지고 돌리는 카포타가 아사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형상만 놓고 보잖아요. 그러면 이분이 팔을 잡아가지고 돌린 건지 아니면 팔을 위로 굴곡을 시켜가지고 돌린 건지 이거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회전근개 사용한 건지 아닌지를 여기서는 보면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또 근데 요렇게 들어도 얘를 잡을 수 있고요. 제가 아까 한 것처럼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걸 돌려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잡아가지고 돌리는 걸 선호하는 편이에요. 왜 그러냐면 복압에 일단 자신이 있고, 그 다음에 회전근개 만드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후굴이 안 나와요. 후굴을 못 하는 편인데 복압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허리를 뒤로 젖히는 거에서 후굴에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팔을 잡아서 돌려도 이게 이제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저는 다 근력으로 만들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냥 이걸 해가지고 이거 하려고 그러면 잘 안 잡혀요. 잘 안 잡혀. 그래서 이게 외전, 그 다음에 이게 외회전, 그 다음에 이게 굴곡이죠. 그래서 여기서 근데 상완골을 그 어깨, 어깨 관절에서 움직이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에 모해돌기랑 날개뼈랑 그 다음에 상완골 여기 만들어 놓은 공간 있잖아. 이거를 견봉화 공간이라고 그래요. 이 견봉화 공간에 있는 찝힘을 막, 막는 게 핵심입니다. 고관절의 움직임에서는 관골구 공간이라고 그랬어요. 대퇴골두하고 고관절 사이에 있는 pelvis, 그 장골 사이에 있는 공간을 관골구 공간이라고 그러고, 어깨 관절에서는 견봉화 공간이라고 하는데 이 견봉화 공간에 그 공간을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럼 견봉화 공간을 확보하는 움직임이 뭐가 있는지를 제가 설명을 하나 해드릴게요. 일단 견봉화 공간을 내가 넓히고 싶어.
넓히고 싶으면 어떤 동작을 해야 되냐면 여기 사이에 있는 공간을 확장시켜야 되잖아요. 근데 확장시키기 위해서 우리 요걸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상완골이에요. 상완골인데요. 상완골을 이렇게 하면 외회전한 거죠. 상완골을 외회전하면은 견봉화 공간이 넓어지는 효과가 있어요. 왜 넓어지냐면 얘를 이렇게 보, 얘를 이렇게 보잖아요. 그럼 여기 보시면 이걸 이렇게 반으로 짧았을 때 이 원이요, 이 원보다 커요. 이 밑에 있는 원이. 그러면 상완골을 외회전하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작은 원이고 큰 원인데 작은 원이 앞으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상완골대에 있는 앞에 있는 원이 뒤에 있는 원보다 크기 때문에 얘를 돌리잖아요. 그러면 뒤에 있는 공간이 앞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견봉화 공간이 넓어져요. 이렇게. 상완골을 외회전했을 때. 그럼 바, 반대로 상완골을 내회전하면 어떻게 일어납니까? 좁아지죠. 그래서 상완골을 외회전하면 후방 골두가 전방으로 나오게 되는데 후방에 있는 골두가 작고 전방에 있는 골두가 커요. 그러면 작은 골두가 앞으로 밀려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견봉화 공간이 커져요. 그 다음 두 번째로, 그러면 이거 반대도 있겠네. 상완골을 내회전해요. 그러면 전방 골두가 후방으로 가고 전방 골두가 더 크고 후방 골두가 더 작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큰 골두가 작은 골두를 밀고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전방, 견봉화 공간이 작아져요. 그래서 상완골의 입장에서는 외회전하면 상완골, 저 견봉화 공간이 커집니다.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저 그림은 별로 차이가 없는 거죠. 실제로는 더 차이가 큰가요?
근데 그 제가 그, 그거 설명도 드렸는데 counter nutation, nutation 설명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천장관절에 붙어있는 천골뼈가 앞으로 끄덕임과 뒤에 끄덕임이 일어난다고 그랬잖아요. 그 진짜 미세한 움직임입니다. 미세한. 근데 그 미세한 움직임을 내가 못 만들면은 천장관절이 계속 불편함을 일으키는 거예요. 일단은 그, 그 논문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뒷, 뒷면에 있는 상완골두가 더 좁고 그다음 앞면에 있는 상완골두가 좁-, 근데 진짜 이것도 그, 그렇게 크게 차이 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주 미세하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두, 두 번째 움직임이 뭐냐면 견쇄관절의 움직임을 보면 쇄골의 입장에서는 얘가 거상되고 뒤로 뒤집어서 상방회전이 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럼 이 거상도 얘가 이게 올라가는 게 얼마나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진짜 미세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미세하게. 그 다음에 상방회전도 아주 미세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거상과 상방회전이 왜 일어나냐면 이 두 개가 여기를, 요 손가락을 오훼돌기라고 하는데 이 오훼돌기에서 시작해가지고 이 쇄골에 붙어있는 인대가 있어요. 이게 coracoclavicular ligament라고 해서 이 오훼돌기와 쇄골 사이를 딱 연결시키는 그 인대가 얘가 상방회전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요 인대가 얘를 잡아서 뒤로 돌려요. 그래서 뒤로 살짝 이동합니다. 살짝. 그래서 여기 있는 인대가 쇄골을 거상시키고 그 다음에 상방회전시키는데 도움을 주고 있어요. 아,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그 요 동작도 보면은 뭐 이게 쇄골이 막 뜯-, 뜯길 정도로 들릴 정도거나 그 다음에 그 상방회전이 일어나가지고 막 쇄골이 뒤집어질 정도로 뒤집어지는 건 아니고 아주 미세한 정도에 있는 움직임이 일어나는데 얘가 안 일어나면 견봉이 좁아가지고 움직여지지가 않죠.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날개뼈 입장에서 이제 설명을 해보면, 날개뼈 입장에서는 얘가 이제 거상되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돌아가면서 상방회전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위에서 봤었을 때는 이렇게 해서 전이, 아, 후인이 일어나고, 그래서 후인이 일어나고 거상이 일어나고 상방회전이 일어나는 움직임이 기본적인 움직임이에요. 제가 요것만 말씀을 드리고 요거에 대한 보상 패턴에 있는 움직임을 설명을 한번 해보, 해봐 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요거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완골의 입장에서는 굴곡과 외전과 외회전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견갑골의 입장에서는 거상과 상방회전과 후인이 일어나야 돼요. 그 다음에 쇄골의 입장에서는 거상과 상방회전이 일어나야 돼요. 이거를, 이게 이제 기본적인 움직임인데 이걸 내가 못 만들었어요. 내가 이 예를 들어서 인, 근육의 인지 능력이 떨어져요. 아니면 근력 자체가 없어. 그래서 내가 팔을 들어 올리려고 했었을 때 상완골을 외전, 외전 굴곡시키는 근력이 아예 없어. 그러니까 팔을 천정으로 들었을 때 상완골을 외전, 외전 시키는 인지 능력이 완전히 없어. 그럼 팔을 못 듭니까? 팔을 들 수 있죠. 여러 가지 근육의 보상작용을 통해서 들 수 있는데, 그 들 때 제일 많이 사용하는 패턴이, 보상 패턴이, 신체는 어떤 보상 패턴을 사용할까요? 그 힌트를 드리자면 대퇴골도 똑같아요. 대퇴골도. 엉덩이 근육을 정상 패턴으로 사용하려면 대퇴골의 내전, 내회전 굴곡 조건에서 둔근을 외전, 외전 신전시키라고 그랬어요. 근데 내전, 내회전 굴곡 조건에서 외전, 외회전 신전을 못 시키면 골반을 전방경사 이렇게 딱 시켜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골반을 전방경사 시켜버리면 마치 내전, 내회전 굴곡이 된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인간에 있는 근육이나 인지 능력을 통해서 근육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뼈에 있는 구조물들을 변환, 변형시켜서 구조물의 변화로 내가 몸을 사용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어디 갔어요? 굴곡, 외전, 외전, 굴곡을 정상 패턴으로 사용하고 싶으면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나가면 뭐가 되죠? 상완골의 내전, 내회전, 신전의 작용을 인지한 상태에서 팔을 천정으로 들어 올려야겠죠. 여기, 여기까지 되십니까? 자, 좋아요. 인지한, 그래서 두, 두 번째. 그래서 이걸 두 번째 말로 바꾸면 내전, 내회전 작용을 인지한 게 아니라 여기서 시작되는 길항작용에 저항하는 방향으로 근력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 내가 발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발로 내전, 내회전, 굴곡 조건에서 엉덩이 근육을 사용해서 대퇴골을 신전시켜라 라고 했는데, 만약에 내전, 내회전, 굴곡이 완전히 없으면 어떤 상태냐면요, 물에서 엉덩이를 피는 거예요. 물에서. 여기가 물이라고 해봅시다. 근데 여기 물에, 물에 발바닥을 얹어놓고 다리를 펴려고 하면 발바닥에 내전, 내회전, 굴곡하는 저항하는 힘이 하나도 없는 상태가 되잖아요. 바닥을 지지한 상태에서 펴는 게 아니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보면은 내전, 내회전, 신전을 인지한 상태에서 또 똑같은 말입니다. 길항작용에 저항하는 방향으로 근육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항작용이라는 게 내전, 내회전, 굴곡을 시키는 거에 저항하는 방향으로 팔을 들어 올리라는 거예요. 요, 요 구조가 만들어져야 돼요. 그러면 요거를 내가 만약에 못하면 거상 상방회전 후인을 못하면, 내가 거상 상방회전 후인을 내가 만약에 못한다고 하면 아까 이거 똑같이 이거를 보상 패턴으로 어떻게 만들 수 있습니까? 구조물의 변화로 만들 수 있죠. 뼈의 구조를 변화시키는 거죠. 뼈의 구조를 변화시키는데 익상견갑을 시켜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완골두가 이렇게 있는데 정상적으로 있는 날개뼈가 익상이 돼가지고 이렇게 뒤집어 엎어졌어요. 그러면 이 상태가 어떤 된 상태예요? 후인되면 어떻게 돼요? 파란색에서 보라색으로 된 거는 견갑골을 가만히 놔둔 입장에서는 팔이 이렇게 들린 게 되죠. 익상을 시켰는데 익상시킨 거는 견갑골을 가만히 놔둔 입장에서는 팔을 든 꼴이 되잖아요. 팔이 든 꼴. 그러니까 뭐가 된 거예요? 내전, 내회전, 신전이 된 상태가 돼버린 거죠. 익상을 딱 시켜놓잖아요. 익상을 시켜놓으면은 그 팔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날개뼈를 기준으로 얘를 뒤집어서 놓고 보면 익상된 것만큼 팔이 들린 거잖아요. 그래서 익상을 시켜놓잖아요. 그러면은 내전, 내회전, 신전을 인지하지 않은 상태에서 구조물로 만들어 놓은 상태 팔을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퇴골 입장에서랑 똑같은 것처럼 대퇴골을 골반을 저-, 어? 왜? 이해 안 갔어? 둘이 안 갔어?
눈이 마주쳤는데 이해가 안 갔다는 눈동자를 저를 바라보고 있어요. 익상견갑이라는.
아, 익상견갑이 뭐냐? 맞아, 그거 봐야지. 이거, 이거 앞으로 뒤집어졌지? 떠가지고. 이, 이거, 이거. 이거 많이 나올 거예요. 이게 익상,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이 사람은 익상이 하나도 없는 상태죠. 여기 지금 다 채워졌, 날개뼈가 다 채워져 있죠. 이분은. 다 채워져 있는 상태죠. 근데 이분 말고, 어, 이 사람 봐봐. 여기 떠 있죠, 여기가. 예, 떠 있지. 여기 익상이에요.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떠 있다라는 게 앞으로 쏟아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 그 뒤쪽이 떠 있고 앞으로 쏟아져 있다는 거야.
아래쪽이 떠 있다는 거예요.
네. 원래 이렇게 뒤에 있잖아요, 날개뼈가. 근데 이렇게 앞으로 쏟아진 거야. 이게 익상이야. 이게 익상이야. 봤어? 아까, 아까, 아까 내가 만들었어. 어? 이게 익상이야. 이게, 이게, 이게. 이거, 이거를 내가 만들어 놨었어. 이게 익상이야, 익상. 됐어? 이해됐어요? 네. 이게 익상이야, 이게. 이, 이해됐습니까? 근데 저렇게 익상이 일어나면은 얘가 요렇게 쏟아진 거잖아요. 요렇게 앞으로. 요렇게 된 거잖아요. 요렇게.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 대퇴골 입장에서도 똑같은 거지. 대퇴골 전방경사 못 시키면은 고관절이 굴곡된 것처럼 이렇게 되면은 외전, 내회전, 신전이 돼, 돼버린 거죠. 내전이 돼버린 거잖아. 팔을 붙인 게 아니라 날개뼈가 엎어져가지고 내전이 돼버린 거잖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근육을 또 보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거의 다, 다 정리된 것 같아요. 다. 어깨 관절에 있는 네 가지 관절이 있고, 네 가지 관절에 팔을 들었을 때 각각의 움직임들이 있고, 각각의 움직임들이 만약에 안 일어났었을 때 보상 패턴이 어떤 식으로 받냐면 이렇게 뒤집어지는 형태로 나타나면 팔을 들어 올릴 수가 있게 된다. 근데 이 상태에서 운동하면 선생님이 나쁜가요? 그러면 그 이게 이제 사실 운동은 퍼포먼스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익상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근육을, 근육을 키울 수가 없어요. 내가 이제 회전근개를 만들기 위해서 상완골을 외전 외전 시킨다. 그러면은 내전 토크를 걸어놓고 상완골을 외전시키는 연습을 하거나, 그 다음에 내전을 한다. 그러면 외전 토크를 걸어놓고 내전을 하는 연습을 하거나, 이렇게 해야지 이제 제가 요즘 여기 그 요가원에서 많이 하는 정상 패턴으로 근력 사용하는 동작에 이제 방법이 되는 거죠. 질문이 있으면 받아보도록.
보상 패턴이 익상병합 말고 다른 부분.
네. 일단 대표적인 보상 패턴을 저렇게 말씀드렸는데, 사람마다 보상 패턴이 다르게 나와 있어가지고 그 사람이 어떤 보상을 주로 사용하는지를 그건 봐야 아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중둔근을 사용하지 못하면 대측에 있는 요방형근으로 보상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동측에 있는 요방형근으로 보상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꼬임은 그 사람에 있는 생활 패턴을 좀 보고 나서 분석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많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실질적으로 많은 그 모든 경우의 수를 따져보는 거는 서-, 그 직접 얘기를 해봐야 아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피트니스 재활하시는 선생님들도 머릿속으로는 일단 가지고는 있는데, 그걸 이제 대화를 해보면서 반대편, 아, 이런 보상도 있고 이런 보상도 있고, 그러니까 얘를 여러 가지로 이제 그걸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결국에는 이제 정상 패턴에 있는 기능을 보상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계속 관찰해 보면 답은 나올 수 있죠. 근데 그렇게 해서 답이 나왔다. 좋아. A, B, C, D 다양한 케이스에 있는 회원님들의 뭐 예를 들어서 보상 패턴이 다 다르게 나왔다. 그러면 접근하고 운동하는 게 다 달라야 됩니까? 여기서 이제 근본적인 질문이 나오는데, 재활학과 가면 다 똑같은 운동하고 있어요. 다. A, B, C, D가 다 다른데 운동은 왜 다 같이 하냐는 거야. 난 그게 거기서부터 이제 이해가 안 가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면 다 같이 모아서 운동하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이제 그때도 했었죠. 여러 가지 케이스로 사-, 개인만에 있는 case by case 따라 다른 식으로 보상이 일어나지만 결국에는 같은 월수, 다 같은 운동을 하게 돼 있다. 전거근 운동하게 돼 있고, 날개뼈 운동하게 돼 있고, 정상 패턴에 있는 고관절 운동하게 돼 있다. 이렇게 되겠다 있다 그러면 일 대일 도수 치료가 사-, 일 대일 도수 치료가 사실은 근본적인 의미에서는 조금 의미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저 다 같이 운동하는 겁니다. 오늘도 어머님 있으셨잖아요. 이것도 초심자부터 시작해서 어머님까지 다 똑같은 운동을 하는 게 결국에 정상 패턴으로 몸 쓰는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래서 같은 동작에 동작, 같은 동작 운동을 다 같이 하는 걸 선호하는 편이죠. 질문이 있으시면.
결국에는 계속 그 길항작용을 인지한 상태에서 모든 운동을 하면 내 몸은 정상으로 된다.
그죠? 그 여기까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의 이제 특징이 내가 운동하는 것보다 일단 머리가 빨리 채워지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나오면 이제 나중에는 이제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되거든요. 음, 그게, 그게 좀 힘들죠. 그 정상 패턴으로 근육, 근데 정상 패턴으로 근육 사용하기 전에 항상 중요한 게 그냥 복압, 복압이 일단 먼저 만들어져야 돼요. 굳이 비교하면, 굳이 세분화하자면 사, 세 가지로 구분하고, 구분하지 않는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광의의 복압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이제 운동을 이제 하면은 이제 정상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복압이 가- 분명히 늘어나면 정상 패턴으로 쓰는 몸을 쓸 수 있게 되는.
일단 복압이 늘어나면은 보상이 일단, 아니, 정상 패턴을 떠나서 보상 작용을 최대한 막을 수 있죠. 숨이 만약에 퀄리티가 떨어지면 자세 유지하는 근육들이 숨의 보조로 다 쓰여지잖아요. 그렇게 원래 퍼포먼스가 안 나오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숨 쉬는 거는 숨 쉬는 게대로만 하게 만들어 놓고 일단 그렇게 하면은 자세 유지에 있는 목적에 있는 근육들이 도와주는 걸 일단 차단시켜 놓고 거기서 이제 그 근육들을 이제 음, 음.
자세 유지가 호흡, 호흡을 도와주는 일들이 생기면서 그게 정상 패턴을 방해하는 경우가 되게 큰 거죠.
네, 도와주죠. 네, 맞아요. 네, 그게 제일 크죠. 네, 제일 크죠.
거의 그런 데서부터 여러 가지 자세나 문제들이 시작된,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저는 제일 먼저 막아야 되는 게 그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제일 먼저 막아야 되는 게. 그러니까 사고나 아니면 뭐 부상이나 아니면 뭐 이런 게 특정한 외상이 없는 이상, 내가 이제 뭐 뭔가 외상이 있었으면 그거에 대해서 보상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게 없는 이상 일상생활을 하시는 분이라 그러면 호흡의 퀄리티를 먼저 확보하는 게 제일 우선이다. 그게 안 되면 이제 문제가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거의 호흡이 그렇게 패턴이 망가지는 건 안 좋은 자세를 이제 오랫동안 하고 살잖아요.
네.
그런 자세, 안 좋은 자세가 오랫동안 굳어지면서 호흡 패턴이 망가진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아, 그거는 그걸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그게 결국엔 나오는군요. 이게 이제 여기에 있는 근육이 신경 전달, 신경이 계속 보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근절을 수축시키라는 명령을 계속 보내니까 얘가 이제 근절을 수축시켜서 자세를 이제 만들고 있죠. 근데 그 과정을 놓고 보면은 화학작용이 일어나는 거예요. 화학작용이. 여기서 신경이 간다는 말은 어떤 말이 가는 거냐면 결국에는 이 전위가 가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의 전위가 이제 가면 이 전위가 이 끝 신경 말단까지 도달하잖아요. 그럼 여기에 도달하게 되면 이 소포체에 들어가 있는, 여기 이걸 소포체라, 이거 주머니라고 하는데 이 소포체라는 주머니에 들어가고 있는 이 물질들, 신경 전달 물질들을 자극을 시켜요. 얘가 이제 전위가 얘를 자극을 시키면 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얘네들이 세포막 쪽으로 가가지고 신경 전달 물질을 뿌려냅니다. 이렇게. 그럼 신경 전달 물질을 뿌려내면 여기 뭐 아세틸콜린부터 시작해가지고 호르몬들이나 신경 전달 물질이 다음번에 있는 근육들을 수축시키는 신호로 작용을 해요. 신호로. 근데 이거를 내가 이십사 시간 신경 전달 물질을 계속 분비시킬 수 있느냐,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특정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이십사 시간 동안 신경 전달 물질을 계속 분비 못 시키죠. 이걸 시킬 수가 없어요. 근데 인간은 이십사 시간 동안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왜냐하면 신경 물질, 전달 물질이 분비되는 거랑 상관없이 내가 그냥 계속 쭈그리고 앉아, 앉아 있을 수는 있잖아요. 그러면 앉아 있으면 내 몸은 계속 신경 전달 물질을 비효율적으로 방출시키는 게 아니라 어떤, 어떤 일을 하냐면 여기를 완전히 다 차단을 시켜버리고, 여기를 차단을 시키고 얘를 단축을 시켜버려요. 내가 신경 전달 물질을 분비해서 근육을 수축시키는 게 아니라 신경 전달 물질 여기를 완전히 차단시켜버리고 차단시켜버리고 근육의 길이를 아예 짧게 만들어버려요. 그러면 내가 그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가 있잖아. 그걸 트리거 포인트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근육의 길이가 짧아지죠. 근데 항상 뭘 봐야 되죠? 얘랑 짝을 이루고 있는 근육을 봐야 되죠. 내가 어떤 근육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 얘가 이렇게 짧아져 버렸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걸 slowness라고 그러죠. 얘가 느슨해져 버려요. 얘가 느슨해져 버리고 그러면 얘는 단축이 일어났고 얘는 약화가 일어난 거죠. 이런 상태로 만들어놔요. 그러니까 근육이 단축된 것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요. 신경전달 물질을 차단시켜가지고 얘를 티피를 만들어 버리잖아요. 그럼 티피를 만드는 부분은 단축되지만요. 그 반대쪽에 있는 애는 약화가 돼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만약에 단축되어 있는 거 불편하다고 풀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이완이 되죠. 얘는 약화가 되고. 그러면 이완된 몸과 약화된 근육으로 내 몸을 둘러싸면 어떻게 돼요? 부상이 입기 편하, 부상이 쉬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마사지나 스트레칭을 일반인이 받으면 별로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게 이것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여기에 나는 운동선수여서 근력이 강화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근력이 강화되어 있으면요, 여기 이완시켜가지고 약화돼도 나는 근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운동선수들은 마사지 받아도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완된 거와 약화된 거를 짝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신경전달 물질을 차단시키고 난 다음에 단축되어 있는 부분을 마사지로 푸는 게 별로 좋지 않다. 근데 일단은 요, 요, 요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때문에. 그러면 요걸로 내가 자세 유지에 있는 근육들이 스트레스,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단축이 돼 있다고 한번 해보십시오. 단축이 돼 있으면 제 정상 퍼포먼스를 낼 수가 없죠. 얘가 단축되어 있는 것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이 단축되어 있는 반대편에 있는 근육에는 이완되어 있고 약화되어 있단 말이에요. 약화되어 있는 애와 단축되어 있는 애로 정상 퍼포먼스를 내려니 그게 이제 어려운 거죠. 그래서 그 순서는 이제 그렇게 되게 돼요. 그, 그런 상태가 되, 되고 이제 그 과정은 이렇게 신경전달물이 이십사 시간 동안 분비될 수가 없기 때문에 같은 자세를 지속적으로 취하게 만들어 놓으면 사람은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전달물질 차단시켜버리고 근육의 길이를 아예 단축시켜버립니다. 어떻게 푸냐고요? 그 근방추랑 골지건 기관이 있는데요. 근방추랑 골지건 기관을 이용하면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무거운 무게를 이렇게 들잖아요. 무거운 무게를 들었을 때 내가 이게 지금 삼십 킬로그램라고 하면 삼십 킬로그램 들 수 있죠. 근데 만약에 이게 삼십오 킬로그램가 됐을 때 어떻게 됩니까? 들 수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이게 내가 삼십육 킬로그램면 못 들어. 그러면 내가 천천히 내려놓습니까? 그냥 떨어뜨립니까? 그냥 떨어뜨리죠. 그게 왜 떨어뜨리는 거냐면 내 몸에 근육세포의 길이, 근육의 길이를 측정하고 있는 인디케이터들이 있어요. 지시자들이. 그 지시자들이 활성화가 딱 되잖아요. 그러면 근육을 단번에 이완시킵니다. 단번에. 그게 골지건 기관과 근방추가 하는 역할이에요. 내가 근육의 길이를 섬세하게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내 능력 바깥에 있는 부하가 딱 왔었을 때 걔를 확 릴리즈 시켜버리는 게 이제 걔네들이 하는 역할인데, 골지건 기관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힘이 과하게 힘이 들어가 있었을 때 걔를 릴리즈 시켜요. 왜냐하면 그걸 유지했었을 때 내가 부상을 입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스트레칭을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골지건 기관을 잘 그 마사지에서 자극을 시키면 얘를 통해서 근육을 이완시킬 수 있겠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사지를 하는 이유가, 저강도에 있는 마사지를 하는 이유가 그 근방추와 골지건 기관을 잘 자극시켜서 내 근육을 릴리즈 시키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샤, 티샤, 티.